3on3 토너먼트 4강전 5G 데스매치 정우 대 한나루. 첫 번째 베이 하나 둘 셋. 정우 커스루시퍼 익스텐드 플러스 2A, 한나루 저지먼트 발키리 블리치 차지 대시 극. Ready set 3, 2, 1, go shoot! Burst finish!
괜찮아, 괜찮아. 다섯 번, 다섯 번 해야 돼.
정우는 두 번째 베이
자, 정호 이거.
공개.
이거, 이거, 이거.
저지먼트 대 정우는 레이지 스프리건 차지 메탈 2B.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긴장하지 마. 하던 대로 하면 돼. 박살내버려.
Ready set 3, 2, 1, go shoot! Burst finish.
야, 진짜 세다.
정우 세 번째 베이로.
세 번째 베이 정우. 네. 계속 촬영. 정우야, 방향전환.
지금 4강이죠? 네.
아니야, 이거 보여주고, 보여주고.
4강전부터 5G 데스매치. 네, 세 번째 베이 쓰세요. 정우는 월드 스프리건 2S 차지. 회전 방향은요?
왼쪽이죠.
좌회전입니다.
정우야, 살살 쏴야 돼, 이거는.
3, 2, 1, go shoot! 저지먼트가 과연 3연속 burst 낼 수 있을 것인가?
아, 5번까지.
차지 움직임이 굉장히 좋죠.
파이팅! 오, 파이팅!
지금 나루는 첫 번째 베이, 정우는 세 번째 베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월드!
그렇지! 가자!
아이고, 정우는
계속 가자.
계속 가자!
계속 쓰고 나루는 두 번째 베이 꺼내주세요.
계속 가자! 계속 가자!
뭐였지? 어,
네, 나루의 두 번째 베이는 월드 스프리건 1S 휠 익스텐드 플러스. 정우는 월드입니다. 정우는 회전 방향을 바꿀 수가 없어요.
방향. 아, 바꿀 수가 없어요, 이거는?
네, 한 번 돌리면 바꿀 수가 없고 나루는 우회전.
먼저 우회전으로. 아, 데스매치니까.
Ready set 3, 2, 1, go shoot!
잘했어, 정말. 슛 잘 쐈어. 진짜 잘 쐈어. 이기도록.
동.
동. 자, 다시 하는 거야. 이겼다. 아니야, 이거 다시 하는 거야. 또 하는 거야.
Ready set 3, 2, 1, go 슛!
잘했어. 정우야, 슛 잘 쐈어. 정말 잘 쐈어.
전 이걸 보고 왔어요.
네, 멈췄다가 저는 판단에 맡길게요.
자, 지금
진짜 지금 3대3.
정우 세 번째 베이죠. 나루도 지금 세 번째 베이입니다. 3대3인 거죠. 원하시는 순서대로.
해야지.
자,
네, 에이스 믿어야지.
나루는 브레이브 루시퍼 2B 유나이티드 대시
정우야, 살살. 자, 나 체크하고. 자,
지금 몇 개 남았어?
살살.
3, 세 번째, 세 번째.
3대3. 아니에요. 4강이에요. 아니, 살살.
Ready set 3, 2, 1, go 슛! 항상 양회전이 변수입니다.
그렇네.
차지라서 근데.
차지라서 역회전이, 지금 내 픽에 얘 잡을 만한 애가 없는데?
아까 월드를 꺼냈을 때 동회전으로 승부를 걸었어야 됐는데 역회전을 거는 바람에
자, 정우야, 응원해야지.
정회장 무서워서 어떻게 잡아요?
자, 화이팅!
월드.
오케이. 내 베이를 믿을 수밖에 없다.
나루는 이제 네 번째 베이야. 공개해주세요.
내 베이를 믿어야지. 쭉 믿어야지, 쭉.
템페스트 발키리 디스트로이 대시 1A.
있어.
Ready set 3, 2, 1, go 슛! 아, 이걸 월드에 다 잡히나요?
아, 이걸 월드 다 잡히나? 어? 어? 에반데.
날개까지 폈어.
날개도 한쪽만 펴진 것 같죠 지금?
할 수 있어. 말이 안 결국?
아, 월드.
자, 가자!
괜찮아, 여기서
지금 정우는 세 번째 베이고 나루는 마지막 베이입니다.
마지막 정우 여기서 이기면.
여기서 정우가 이기면은 정우의 승리입니다.
아, 이거 못하죠?
마리, 레이지 파브닐, 소드 3A.
수비스 한 번 한 거야, 한 번 한 거야. 자, 앞으로 가서, 아, 좀 더 앞으로.
Ready set 3, 2, 1, go 슛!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정우야. 진짜 잘했어.
동회전이지만
정우 조금 약했는데 괜찮아. 지금 되게 잘했어.
청춘 돼지 소드를 울지 않는다.
여기서 왜 소드가 나? 때려잡았죠?
오!
레이지! 와, 이거를 역스윕 가나요? 이제 정우는 네 번째 베이.
소드는 지금 청춘입니다.
공개 하나, 둘, 셋.
청춘 소드는 파괴왕 레이지.
정우는 템페스트 드래곤 1S 이그니션 대시입니다.
오이 오이 그거 청춘
이걸 소드가 뒤집나요?
자, 정우야,
저거는
템페스트가 방어해 내나요?
베개에 놓고 온 거 아니었냐고.
Ready
자, 확인해보고 한나루야. 너무 세게 하지 마.
set 3, 2, 1, go 슛!
청춘 소드는
아, 이게 소드의 마지막인가요? 아, 템페스트 승리!
안 되네.
정우 결승 진출! 두 번째 경기 마리 대 임피아. 응? 아, 첫 번째 베이 공개.
정우는 이제 기다렸다 여기서
하나, 둘, 셋. 첫 번째 베이가 중요합니다. 임피아 레이지 롱 파브닐이죠. 레이지 파브닐 차지 대시 2B 마리 레이지 파브닐 얼티밋 리부트 대시 2S.
준비했지?
Ready set 3, 2, 1, go 슛! 오버핀.
아.
임피아 두 번째 베이로 하고 있는 게 유리합니다. 임피아 퍼펙트 피닉스 이그니션 대시.
어이 어이 저건 얼음벨 놓고 온 거 아니었냐고.
Ready set 3, 2, 1, go 슛! 임피아 세 번째 베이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세 번째 베이 템페스트 루시퍼 1S 휠 익스텐드 플러스. 마리 all kill 가나요? Ready set 3, 2, 1, go 슛! 아,
나가! 일어나셔야 합니다. 템페스트 삼병님 일어나셔야 합니다.
이걸 때려 눕힌다고요?
템페스트 삼병님 일어나셔야 합니다. 일어나셔야 합니다. 그렇지! 오케이.
템페스트 마리 두 번째 베이로.
템 선배, 근무 나갈 시간입니다.
네, 마리의 두 번째 베이는 어비스스프리건 차지 메탈 3A.
차지 메탈 상사 이상합니다.
Ready set 3, 2, 1, go 슛!
템페스트.
따라잡고 있다고요?
둘 다 세 번째 베이 지금 동점입니다. 마리의 세 번째 베이는 사지타리오 이그니션 대시.
Full name 프레임 사지타리오.
프레임 사지타리오.
사지만 가고 있습니다.
네, ready set 3, 2, 1, go 슛! 마리 네 번째 베이로.
너무 좋아하는데
아, 이기는 거 항상 즐겁죠.
아, 많이 이기자.
마리
어이 어이
월드 디아블로스 디스트로이 대시 2D.
어이 어이, 그 조합은 얼음별에 녹화온 거 아니었냐고.
왜 너는 방향 전환이 되니까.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한 번 돌리면 방향전환 못합니다. Ready set 3, 2, 1, go 슛! 템페스트.
아, 템페가 템페 휠 익템플 강력합니다.
우효! 지금 마리 마지막 조합입니다. 헤븐 드래곤 휠 차지 대시 급.
해, 준비됐어?
헤븐 화이팅!
준비됐어? in 해줘야지.
네.
아,
여기서 임피아가 승리하면 임피아가 결승 진출합니다. Ready set 3, 2, 1, go 슛!
데려크 젠카이.
아! 레아콜 젠카의 over finish.
야, 강력하게 강력하게 물러났어요 이제.
네. 임피아 네 번째 베이로, 네 번째 베이.
두 개 남았어요.
여기서 이긴 사람이 하는 거야.
저지먼트 아수라, 너싱, 스팅, 괭.
아, 갱.
무슨 조합이죠 이건?
오, 저 처음 보는 조합인데?
왠지 오버 될것 같아. Ready set 3, 2, 1, go 슛! 와! 임피아 over finish 결승 진출! 자, 5G 데스매치 결승전 임피아 대 정우. 서로 첫 번째 베이 공개해주세요. 하나, 둘, 셋. 임피아 레이지 파브닐 차지 대시 2B, 정우 커스 루시퍼 익스텐드 플러스 2A. 역회전이 만났죠.
살살.
Ready set 3, 2, 1, go 슛! Over finish. 정우 두 번째 베이.
아, 이거 오늘 승률이 안 좋네, 오늘 이게. 두 번째 베이 정말 준비해주세요.
7화 여기 와서 30년 봤죠. 30. 1심, 2심, 30.
40까지 가면은
정우 두 번째 베이 레이지 스프리건 홀드 대시 2B.
더 앞으로 와, 더 앞으로 와.
Ready, ready set.
잠깐만, 이거 좀 당겨도 될까요?
네네.
감사합니다.
이거 원래 치마.
더 가까이 갈 수 있어, 정말.
Ready set 3, 2, 1, go shoot!
모르겠네, 이거.
저도 제대로 못 봤어요. 이게
먼저 떨어져.
여기가 먼저 떨어져.
인정하시나요?
네. 자, 정우 2대 0이야, 지금. 지고 있어.
자, 세 번째 베이.
따라갈 수 있어.
2대 0. 응, 2대 0.
정우는 베이가 3개 남았고 임피아 형은 베이가 5개 남았어요. 템페스트 드래곤 1S 이그니션 대시. 정우가 임피아 형의 베이를 5개를 이기면 됩니다. Ready set 3, 2, 1, go shoot!
와!
Over finish. 정우 네 번째 베이로.
내산 케이크예요. 물론 이제 먹진 않았는데 기쁨을 줬잖아요.
자, ready set
내 돈 내산 케이크예요.
살살.
3, 2, 1, go shoot!
살살, 정우. <laughs> 셌어, 좀.
자,
살살.
괜찮아, 괜찮아.
다섯 번째 베이로.
살살.
괜찮아.
정우 베이 하나 남아있어요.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헤븐 남았어, 헤븐 정우가 좋아하는 거. 자, 이것도 살살. 자, 한번 보여주고. 한번 보여주고.
자, 정우의 다섯 번째 베이. 헤븐 발키리 휠 차지 대시 그
살살, 아까보다 살살.
2만 원 되는 거야, 이거?
역sweep 가능합니다. 역sweep.
역수야, 역수.
Ready set 3, 2, 1, go shoot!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따라갑니다.
자, 이걸로 다 이길 수 있어, 정우도.
이거 이길 수 있어요.
파이팅!
우리 모두가 응원하고 있습니다. 임피아 두 번째 베이. 저지먼트 아수라 스팅 너싱 뱅. 헤븐과 저지먼트가 만났습니다. Ready set 3, 2, 1, go shoot! 오! Over finish. 임피아 세 번째 베이.
잘할 수 있어.
현재 정우는 다섯 번째 베이, 임피아는 세 번째 베이입니다.
하나만 이기면 돼.
임피아 템페스트 루시퍼 1S 휠 익스텐드 플러스.
이거 다가 아니야.
Ready set 3, 2, 1, go shoot!
자, 졌다, 정우가. 2대0.
5G 데스매치 토너먼트 임피아 우승!
악수, 악수, 정우, 악수, 정우, 악수.